좀 갖고 나와봤습니다. 자, 유인물 보세요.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했고, 자, 가열법 물어보나마나 물리적 1번입니다. 냉장법 역시 물리적. 그다음에 방부제 하면은 뭔가 약을 집어넣은 거지, 약이 아니라 뭔가 집어넣었지, 이게 화학적인 겁니다. 화학적. 그다음에 염장법 당연히 화학적. 당장법 설탕이죠. 예, 이것도 화학적. 훈증법 요게 이제 물리화학적. 그다음에 훈연법 이것도 역시 물리화학적. 그죠? 건조탈수법 물리적인 겁니다. 방사선 살균법 물리적인 거. 그리고 자외선 이용법 역시 물리적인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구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오셔서 6번의 답은 1번인 거고, 자, 7번 식품의 보존 방법 외워야 됩니다. 자, 냉장법 하면 몇 도에서 몇 도? 0도에서 10도, 15도는 너무 많습니다. 자외선 살균법 하면은 2500에서 2700 온고성 맞지요? 네, 이건 외우셔야 돼. 그리고 가열법 하면은 100도 이상이긴 하는데, 그렇죠? 120도에서 20분간 가열하는 것도 있습니다. 완전 멸균해서 이렇게 끓여라 라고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분명히 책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복수정답 처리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2번, 3번 모두 맞아요. 그다음에 건조법 하면은 20%가 아니라 15%죠. 15%. 예, 그래서 틀린 거고. 답은 2번, 3번. 자, 8번입니다. 식품 보존 방법으로 개선되어야 할 방법. 육류는 0도 이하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유류 하면은 60에서 우리 저온살균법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60에서 65도에서 30분간 가열하는 거 저온살균법 괜찮습니다. 유류니까 우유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과일하면은 당장법인데 50% 괜찮지요? 네, 맞습니다. 채소로 하면은 식품의 수분 50%는 큰일 나. 15%, 15%. 그래서 답은 4번이네. 자, 오이는 4.5 괜찮지요? 뭐 4.9로도 나오고 4.7로도 나오는데 4.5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9번, 요거 9번 문제 다시 옆에 있습니다. 유인물에 있습니다. 그 박스가 하나 빠져서 9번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자, 포자를 형성하지 않는 결핵균, 살모넬라균 살균에 이용이 된대. 잘 모르겠는데 두 번째가 힌트네. 아이스크림, 우유, 과일 건조, 포도주 이거를 직접 살균하는 건 아니고요. 이거의 원료를 사용하는 거야. 아이스크림의 원료, 우유의 원료 이런 거를 살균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포도주의 원료 이런 거를 살균하는 건데 요게 저온살균법, 우리가 알고 있는 저온살균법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책으로 오셔서 10번입니다. 그거 기억하시죠? 우리 식품의 3대 영양 하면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 다음에 또 6대 영양 하면은 무기질, 비타민, 물 있었을 겁니다.